아, 저는 기본간호학 이론 수업 준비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좀 전 같이 이야기했던 central venous catheter에 대한 네, 실질적인 예시입니다. 그래서 어, 이 학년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비대면 수업이라서 사실 굉장히 좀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도 잘 보여주고 있고 카메라도 같이 켜주고 제가 묻는 말에 뭐 물론 모두가 대답을 <laughs> 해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몇 친구들은 반응도 해주고 이제 이런 것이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꼭, 어, 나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었고 언제든지, 어, 교수님들은 굉장히 여러분들의 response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다거나 수업에 대한 질문이 있다거나 하면 조금 주저하지 말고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부인과 어, 시뮬레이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학생들이 오면 어, 여성 생식기 촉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해볼 건데 그걸 위해서 어, 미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산부인과 병동이어가지고 산과 부인과가 지금 다 혼합이 되어 있지만 지금 우리 실습은 부인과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실습에서 어, 할 거다라고 알아.
네, 실시간 수업에서는 이렇게 두 개의 모니터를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왼쪽 모니터에는 제가 진행을 하는 강의 자료를 띄워놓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는 학생들의 수업 중간중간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학생들 비디오가 나오는 화면을 띄워놓고, 그리고 출석부를 준비를 해서 이제 중간중간에 뭔가 변화가 생기거나 할 때 이제 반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파일을 준비를 해서 실시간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기획행정위원회는 간호대학의 보직 교수님들을 모시고 연간 학사 일정이랑 그다음에 학생들한테 그리고 교수님들한테 생기는 모든 일들을 미리 계획하고 발전 계획 세우고 시행하는 일을 담당하는 위원회입니다.